네, 안녕하세요. 홈클래스 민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쿼트 루틴을 집중적으로 구성한 강력한 힙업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운동 레벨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영상이고요. 더 강력한 자극을 원하신다면 본인에게 맞는 무게의 중량을 들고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 동작 한 동작 우리 근육이 늘어나고 수축하는 그 움직임을 정확하게 하실 수 있도록 집중해 보시고요. 호흡을 충분하게 사용하시면서 우리의 몸의 센터를 정확하게 잘 잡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운동이 끝난 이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저와 함께 스쿼트 집중 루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쿼트 동작입니다. 저는 양손에 덤벨 2kg를 들고 진행을 하실 거예요. 먼저 매트 앞쪽으로 오셔서 양발을 골반 너비만큼 벌려줍니다. 주먹 1개 반 정도 반격으로 벌려놓으실 거고, 엄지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의 정면을 바라볼게요. 엄지발가락 발볼, 그 다음에 새끼발가락의 발볼을 두 포인트를 일단 눌러놓으시고, 그리고 뒤꿈치 가운데 부분에 무게중심을 실으셔서 시작을 하실 거예요. 하복부 힘을 단단하게 잡아 놓으실 거고, 양손 혹은 덤벨이 가슴 앞쪽에 가볍게 잡아 놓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내려가실 거예요. 골반은 앞쪽으로 구르고 내 허벅지를 뒤쪽으로 민다고 생각하시면서 뒤쪽 엉덩이를 크게 열고 내려갑니다. 후 내쉬면서 올라올 때는 세 포인트 정확하게 발바닥에서 밀어 올리시면서 쭉 올라오실 거고, 마시면서 골반 앞쪽 허벅지를 뒤쪽으로 밀어서 뒤쪽으로 크게 엉덩이가 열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후 올라오고 마시고 내려갈게요. 내쉬면서 허벅지 안쪽 위로 쭉 끌어올리시면서 올라오고 마시고 후 어깨는 살짝 뒤쪽 엉덩이 방향으로 눌러놓는다고 생각하시면서 가실 거고, 후 다섯, 후 허벅지 계속 뒤로 미는 느낌, 후 일곱, 여덟, 후 아홉 정확하게 늘려서 내려가시고 열, 후 하나, 후. 무게중심을 뒤꿈치 바로 앞부분 정도에 가져오시면서 그 무게중심을 유지하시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마시고 후 밀어주고 엄지발 정확하게 누르시면서 새끼발이 뜨지 않도록 꽉 눌러놓는 힘. 후 4개, 다섯, 후 여섯, 후 늘려주고 허벅지 안쪽에서 끌어올리고 늘어나고 앞쪽에서 끌어올리고 힘 늘어나고 끌어올리세요. 10번 더 반복. 후. 허벅지 뒤쪽으로 계속해서 고관절 안쪽에 쑥 집어넣는 느낌으로. 후. 셋, 넷, 후. 골반은 앞쪽, 허벅지는 뒤에, 뒤로 밀고 후. 계속해서 쭉 박는 느낌으로 가주세요. 5번 더. 후, 둘, 후, 셋. 올라올 땐 발에서 밀어 올리고, 넷, 마지막 유지하세요. 셋, 둘, 하나. 뒤꿈치 밀어서 올라옵니다. 호흡 정리 한번 하시고, 자, 이번에는 펄스 가실 거예요. 밑으로 내려가셔서 깊게 열고 열고 올라온 동작으로 진행합니다. 동일하게 발간격 유지해 주시고 어깨 뒤쪽 엉덩이 방향으로 꾹 누르셔서 속옷 라인 부분의 힘을 잡고 있으세요. 턱 살짝 끌어당겨 주시고 그대로 내려가시면서 두 번 펄스 밑으로 깊게 깊게 눌러서 쭉 밀어 올려요. 둘, 후, 셋, 후. 마찬가지로 허벅지 계속 뒤로, 후, 다시 다섯, 쑥 집어넣는 느낌 가세요. 여섯, 후, 일곱, 엄지발 잘 눌러주시고 마시고 마시고 후, 내려갈 때 코로 마시고 두 번, 올라올 때 후 내쉬세요. 힘 열고 후, 다시 10번 더 후, 둘, 뒤꿈치 가운데 부분 꾹 누르면서 올라옵니다. 후, 발가락 뜨지 않도록 눌러주시고 후, 넷, 후. 뒤로 뒤로 허벅지 뒤로 계속 껴넣으세요. 여섯, 일곱, 허벅지 안쪽 쭉 끌어올려주시고 여덟, 후, 아홉, 열, 10번만 더 가주세요. 하나, 깊게 늘리고 늘리고 끌어당겨서 올라오고 늘리고 후. 늘리려면 허벅지를 뒤쪽으로 뒤쪽으로 앞쪽에서 끌어올리고 이렇게 후, 다섯, 후, 여섯, 다 왔어요. 일곱, 후, 여덟, 후, 넷, 아홉, 마지막 열, 후. 호흡 정리 한번 하시고, 자, 그 다음은 양발을 붙여주세요. 양발을 모아주시고 완전히 붙이셔서 양쪽 발과 허벅지 안쪽을 완전히 붙여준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양손에 덤벨 잡아주시고 어깨 뒤쪽 아래로 꾹 누르시면서 하복부 힘도 단단하게 잡아놓으세요. 그대로 똑같아요. 후, 일단 한 번으로 후, 내가 골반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죠. 허벅지의 방향 이 방향으로 가는 선까지만 가세요. 뒤쪽으로 계속 밀고 올라오고 뒤쪽으로 밀어서 열고 후 끌어당겨서 올라와요.
후. 골반 앞쪽으로 쏟아진다고 생각. 앞으로 기울면서 허벅지를 뒤로 밀어요. 마시고 후. 뒤꿈치 밀어서 올라오시고 후. 마시고 후. 10번 더 가겠습니다. 힘 늘리고 집중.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뒤꿈치에서 밀어 올리고 늘렸다가 쭉 힙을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쭉 위로 밀어 올리고 마셔요. 후. 마시면서 허벅지 안쪽 끌어올려서 올라오세요. 후, 10번 더 가겠습니다. 하나, 후, 둘, 허벅지 안쪽 꽉 조이시면서 셋, 네 개, 후. 충분하게 늘어납니다. 후. 마시고 후. 허벅지를 고관절 안쪽에 쑥 박듯이 다시 두 번 더. 마지막 오셔서 바로 두 번 펄스. 후, 둘, 후. 열어요. 후. 단순히 무게를 뒤로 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허벅지를 계속해서 뒤쪽으로 밀어넣어서 고관절에 쑥 넣는다 생각. 넣고 후, 넣고 후. 마셔요. 후. 상체 너무 꼿꼿하게 안 세우셔도 괜찮습니다. 후. 10번 더 보세요. 하나, 둘, 후, 셋, 넷, 다섯, 다 왔어요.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뒤꿈치 밀어 올라오고 아후. 끌어올리고 마지막. 네, 좋아요. 호흡 정리 한번 하시고, 자, 그 다음은 계속해서 narrow에서 진행을 하실 거고요. 양발을 모으셔서 양손 다시 가슴 앞쪽에 덤벨을 잡아놓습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동일해요. 허벅지 뒤쪽으로 쭉 박는 느낌으로 힙을 늘려서 내려가셨으면 어깨 정도 넓이만큼 양발을 매트 바깥쪽으로 빼내세요. 먼저 벌릴 거고 무릎은 계속 정면, 체중을 그대로 이동하셔서 한 발 가져올게요. 다시 중앙으로 가져가고 체중 이동 올라옵니다. 힘 늘려주고 바깥쪽 어깨 넓이만큼 다시 체중 옮기고 가져와서 올라와요. 먼저 다리 가고 그 다음 체중 옮기고 다리 먼저 보내고 체중 옮겨서 올라오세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마시고 후, 둘, 후, 셋, 무릎 계속 정면, 체중 옮겨서 후, 넷, 후, 다섯, 힙 계속 늘려내고 있고 후, 여섯, 붙여서 올라오고 일곱, 후, 늘려주고 늘려서 옮기고 up, 늘려서 가고 올라올 때 허벅지 안쪽에서 밀어 올려주고 10번 더 갈게요. 예, 둘, 후, 셋, 후, 넷, 다시 다섯, 예, 여섯, 일곱, 후, 여덟, 보내고 체중 옮겨서 보내고 체중 옮기고 후, 아홉, 보내고 체중 옮겨서 마지막 열, 와서 오케이. 호흡 한번 하시고 오케이. 그대로 세 번 펄스. 후, 10번 갈게요. 둘, 후, 셋, 후, 넷, 다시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다 왔어요. 늘리고 끌어올려서 아홉 늘려주고 마지막 열. 네, 좋아요. 자, 그 다음 동작은 이제 와이드로 가보실게요. 양팔을 어깨 넓이만큼 혹은 살짝 더 넓게 벌리셔서 turnout을 45도 정도 벌려 놓으실 거예요. 발 두 번째 발가락이 바깥쪽을 향하고 있고 그만큼 무릎의 중앙도 두 번째 발가락을 향할 수 있도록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쫙 돌려내는 힘을 갖고 있으세요. 엉덩이 옆쪽 부분에 이미 힙을 잡고 계실 거고 하지만 엉덩이를 꽉 움켜줘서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배꼽 1cm 살짝 떨어뜨리셔서 배힘을 주시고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돌려내셔서 힘을 잡고 계세요. 양손 다시 가슴 앞쪽에 그대로 힙을 뒤쪽으로 열어내시면서 무릎 바깥쪽으로 계속해서 밀어내시고 돌려내는 힘을 가지면서 뒤꿈치 밀어서 쭉 올라오세요. 둘, 후, 셋, 후. 계속해서 무릎 바깥쪽으로 밀어내시고 올라올 때 뒤꿈치 밀어서 허벅지 안쪽을 쭉 끌어올리는 느낌. 힘 열고 후. 얘도 마찬가지로 허벅지를 입안 고관절 방향으로 꾹 눌러서 껴주는 느낌으로 후. 마시고 후. 무릎 너무 많이 접으실 필요 없고 힘 늘려내는 거 집중. 약간 윗엉덩이까지 쭉 늘려서 내려가세요. 벨트선 있는 부분까지 쭉 늘어나는 느낌으로 물 뒤로 밀어서 벨트선 있는 부분까지 늘려주세요. 마시고 후, 둘, 후, 셋. 발에서 들어 올리기. 발에서부터 발바닥에서부터 매트 바닥을 쭉 뽑아 올린다고 생각. 후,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힙 뒤로 밀어서 벨트 있는 선 부분까지 다 늘려주고 마시고 후. 10번만 더 가보실게요. 하나, 둘, 후, 셋, 넷, 좋아요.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열, 와서 두 번 펄스 10번. 하나, 둘, 후, 셋, 이거 끌어올리고, 넷, 다섯, 무릎 계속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 여섯, 후, 일곱, 다 왔네요. 늘려서 허벅지 안쪽도 늘어나겠죠? 아홉, 마지막 열, 좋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이에요. 어깨 너비만큼 벌려보시고 아까 와이드에서 이제 조금 간격을 좁히셔서 어깨 너비만큼 좀 편안하게 벌려놓으실게요. 한 발을 뒤쪽 크로스로 보내시면서 그대로 스쿼트로 앉아주시고 다시 그만큼 벌려서 뒤로 크로스. 후. 다시 가고 셋. 뒤로 보내셔서 마찬가지로 힙 뒤로 밀어낼 때 허벅지 고관절 방향으로 쑥 밀어넣듯이 가서 놓고 넷, 다섯, 양쪽이 한 세트예요. 후. 다시 마시고 후. 내려갈 때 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올라오세요. 여섯, 일곱, 여덟, 한 세트 <laughs> 잘못했어요. 다시 아홉, 아홉, 열, 열, 하나, 후, 둘, 정확하게 짚고 셋, 뒤로 늘리세요. 늘리고 넷, 다시 다섯, 여섯, 힘 늘리고 일곱, 여덟, 아홉, 다시 열, 후. 자, 한 방향으로 가셔서 거기서 10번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무릎 계속해서 두 번째 발가락 향하고 있어요. 넷, 다섯. 무릎 구부리기보다는 허벅지 뒤쪽으로 밀어서 힘 열어요. 세 번만 더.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돌아오시고 반대쪽 오셔서 자세 잡고 하나, 둘, 셋. 좀만 힘내세요. 넷, 힘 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네, 좋습니다. 자, 네발기기 자세 와주시고요. 고양이 자세에 오셔서 어깨 밑에 손바닥, 엉덩이 밑에, 네, 골반 밑에 무릎을 두시고 한 발 앞쪽으로 가져오시고요. 90도보다 조금 더 앞쪽으로 두실 거예요. 양손을 무릎 짚으셔서 올라오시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호흡부 잡고 뒤쪽에 있는 다리 엉덩이를 꽉 주시면서 그 엉덩이의 힘으로 앞으로 쭉 체중을 이동하세요. 허리를 미시는 게 아니고 그대로 체중을 앞쪽으로 가져갈 수 있게 뒤에 있는 쪽 발등 누르시면서 엉덩이 힘 주시고 배꼽 청바지 지퍼 잠그듯이 배꼽 쏙 끌어당겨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손바닥 짚어주시고 엉덩이 뒤쪽으로 쭉 밀어내면서 발목 한번 당겨놔주세요. 꼬리뼈 살짝 들어 올려주시면서 뒤꿈치로 바닥을 지그시 누르는 힘을 가지시고 다시 원위치 가져오세요. 반대쪽 다리 앞쪽으로 가져오셔서 90도보다 조금 더 앞으로 보내주시고 먼저 올라오셔서 배꼽 끌어올리고 엉덩이 힘 단단하게 주시면서 발등 눌러보세요. 그대로 허리 밀지 마시고 체중을 그대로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후 힘 주시고 유지. 다섯, 넷, 셋, 잘 잤어요? 네. 셋, 둘, 하나. 양손 바닥 짚으시고 뒤로 쭉 밀어내셔서 발목 당기시고요. 힙 높이를 맞추시면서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다섯, 그래서 햄스트링에 늘어나곤 있지만 힘을 잡고 있을 수 있도록. 다섯, 넷, 셋, 둘, 하나. 제자리 돌아와 줍니다. 엉덩이 뒤쪽으로 쭉 누르셔서 무릎에서 올라와 주실게요. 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연아, 보고 싶어서 왔어요. 맞죠? 잘 잤어요?